예림원 식물원이자 문자 조각공원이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4,000원이고요. 4,000원이고, 여기 사장님께서 붓글씨를 쓰신다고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붓글씨를 쓰시다가 이제 이 식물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문자 조각공원이라고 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식물원하고 어떤 문자, 그러니까 글 디자인하고 어떤 조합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계속 캘리그라피처럼 이렇게 한글을 써놨네요. 판매 갤러리라고 해놓고, 여기는 쉼터 다 붓글씨로, 여기 붓글씨로 써놓은 데가 여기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붓글씨. 이게 이제 한외 박경원이라는 분이 사장님 같으신데, 한글을 이렇게 붓글씨로 이렇게 직접 쓰셨습니다. 한문도 쓰시고. 예림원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식물원이네요. 식물원. 정원처럼 잘 꾸며진 식물원인데 저기 폭포도 보이는데요. 산 위에 가느다란 폭포도 보이고, 그림 문자 이야기, 서각을, 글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서각을 해놓으셨는데, 박경원 원장님 약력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사회 관련해서도 이렇게 조예가 상당히 깊으시다 라는 소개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나의 꽃피는 산꽃. 글을 상당히 개성 있게 잘 쓰셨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글자하고 어우러져서 하나의 작품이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곳곳에 박 원장님이 직접 쓰신 글씨로 이 서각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서각, 여기도 서각, 여기도 서각이고, 하여튼 뭐 곳곳에 이렇게 문자를 해놓으셨네요. 새싹 열매를 따지 맙시다. 이렇게 해놓고. 아, 저기 가면 저기 또 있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식물하고 자신이 이제 글을 잘 쓰고 좋아하니까 식물만 있는 식물원보다는 글하고 어우러져서 조각하고 식물 이렇게 매치가 되는 공간을 만들으셨네요.
아, 일하고.
휴심정. 자, 울릉도 천연기념물이죠. 섬백리향. 아, 식물인데요. 섬백리향으로 만든 각종 특산물이 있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이게 섬백리향입니까?
예.
이게?
예. 봄 되면은 이렇게 보라색 꽃이 펴요.
아, 저렇게 꽃이 피고.
예. 그리고 저쪽에 그 아까 말씀드린 신령수 가는 쪽에, 그쪽에 이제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그 저기 원시 그쪽에 가다 보면은 요게 밭이 있어요.
예. 예. 야.
그러니까 밭이라기보다도 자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지역에 많은 이제
향수를 몸에 바른단 말이야, 아토피 때문에?
향수, 아토피 비누, 비누, 향수 있고, 향수도 있고.
아, 비누.
괜찮죠? 50ml. 3개 5만 원. 두 개 5만 원인데 우리가 시즌 다 돼가니까 지금 본품을 하나씩 다 넣어요. 이런 거는 예, 운전하실 때 차에다 하나 놔두고 방향제 대신에 한 번씩 뿌려주면 똑같아요. 이렇게.
이거 비누는 얼만데?
비누는 3팩에 2만 원, 5개 3만 원.
자, 이제 오후 1시쯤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나리분지인데요. 울릉도에서 유일하게 평야지대입니다. 아, 굉장히 넓은 평야가 울릉도에 있는데, 이게 왜 평야냐면, 보세요. 이게 화산 분화구거든요.
백두산으로 말하자면 여기 천지 연못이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분화구가 뭐 여러 번 폭발하면서 이게 땅이 흙이 올라와 가지고 이제 화산재가 이게 이제 땅을 덮어 가지고 여기 이제 물이 없고 땅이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백두산 천지 가면 여기가 물이지, 호수죠. 분화구입니다. 분화구. 분화구 중심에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 이제 나리분지라고 하는데, 여기가 굉장히 아름답고, 그래서 이제 점심시간이 좀 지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산나물을 먹으라고 하네요. 여기 식당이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마을 농가 맛집.
너무 멀어. 아니. 연한 게 있어야 되지. 나는 연한 거 있어. 진한. 진한 거는 못 먹어요.
식껍데기 술 10,000원. 더덕주. 들어가서 이제 메뉴를 보니까 맛은 있겠어요. 식껍데기 술하고 산채 정식하고 산채 비빔밥 이런 게 저도 한번 먹어보고는 싶은데, 이번에 관광버스 온 팀들이 패키지로 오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를 안 하신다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안 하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잠깐 남으니까 밥 얘기를 좀 한번 잠깐 해볼까요? <clears throat> 저분들도 지금 불만이 그겁니다. 그 패키지로 왔는데 패키지에서 이제 음식 제공해 주는 것이 맛이 없더라. <laughs> 좀 더 맛있는 곳에 이런 데서 먹고 싶은데 출발하기 전에 밥을 먹고 출발하다 보니까 예약이 돼 있어서 먹고 싶은 이런 좋은 맛집에서 못 먹어서 속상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도동이나 저동이나 이렇게 쭉 가보면 이 울릉도의 특징인 것 같은데, 자, 이제 따개비 밥을 먹고 싶잖아요. 근데 무조건 2인분을 시켜야 됩니다. 1인분에 18,000원인가 19,000원인가 그런데 거의 2만원 가까이 되는 돈인데 2인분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둘이 갔을 때 나는 홍합밥 먹으려면 홍합밥 2인분 시켜야 되고, 나 따개비밥 먹으려면 따개비밥을 2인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세 분이 지금 6만 원어치 밥을 <laughs> 먹었다고.